요거는 합의 그래프예요. 그지? 요렇게 생겼기 때문에. 합의 그래프죠? 합의 그래프. 그죠? 합의 그래프. 어, 에프엔이 에이엔을 합한 거죠? 그러면 에프 삼 그러면 에이 일부터 에이 삼까지 더한 거야. 그지? 그러면 에이 일 더하기 에이 이 더하기 에이 삼 더한 게 에프 삼이죠.
네.
그러면 에이 일 더하기 쭉 해서 얼마?
십오.
십오까지 더한 게 에프 십오지.
네.
그치?
네.
여기 두 개가 같다며.
네.
같다는 얘기는 뭔 소리야? 에이 사부터
어, 십오가.
에이 십오까지 더한 게 영이라는 뜻이죠.
네.
그쵸? 오케이? 음. 근데 요거는 여기 보면 알겠지만 여기선 점점 점점 커지지.
네.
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에이엔이 양수예요.
A N. 아, 그렇네. 네.
그쵸? 그래야지 합이 점점 커지니까.
네.
여기부터는 에이엔이 음수거든요.
음,
그죠? 그 얘기는 요건 양수란 얘기지.
네.
여긴 어디부턴가 음수고.
네.
그치?
네.
그러면 여기다가 에이 쓰리를 딱 더하면 양수죠?
네.
그죠? 에이 쓰리 더하면 양수. 여기 모르지? 모르잖아? 어디쯤인지? 여기서 하나만 빠지면? 여기 영인데 여기서 에이 포를 빼봐. 에이 포 양수잖아.
네.
요게 곤란해서 그런 거야. 선생님이 얘기한 게.
여기서
예를 들어 여기가 사면은 어떡할 할 거야?
어디가 다
여기가 사.
그럴 수도 있나?
아니 뭐 그럴 수도 있지. 그래프를 이렇게 줬는데. 이 차 함수 그래프니까 우리가 대충 생각, 이걸 이 차 함수라는 말이 여기 있어야 될 것 같고, 에프엑스는 이 차 함수다 이라는 말이 있어야 되고, 응? 이런 말이 있어야 되고, 있으면 이게 얼마냐? <coughs> 구지, 구. 그죠? 그럼 에이 팔에서 에이 구, 요게 에스 팔에서 에스 구 가는 거잖아. 요건 플러스니까 여기에 에스 팔에서 에이 구 가는 게 여기가 에이 구죠. 에이 구까지는 이 차 함수라고 그러면 에이 원도 양수고 에이 구까지 양수지. 그지? 그죠? 그 다음 에이 십부터는 음수죠. 쭉 음수거든요. 근데 에이 사를 딱 빼. 딱 빼면 에이 파이브 더하기 쭉쭉쭉 하면 에이 십오 하면 얼마? 음수지. 그러니까 M은 어디? 오보다 크거나 같으면 음수지.
요게 M. 십오까지 합이니까 오보다 크거나 같으면 음수잖아. 사면은 영이고. 이게 M이 사일 때 아니냐. 사일 땐 영이니까 오. 양수를 하나 빼면 음수가 되는 거니까 M의 최소가 오가 되죠. 그죠? 오케이? 다 더해졌는데 영이니까 여기 양수 하나 싹 빼면 이 뒤에 건 다 음수지 뭐. 그지? 그 다음에 여기 이차함수라는 말이 없어도 대충 뭐 그래, 그래프상에서 사가 여기 있진 않을 거 아니냐. 그래서 사가 여기쯤 있을 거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정확하게 문제를 풀려면 이런 게 있어야 돼요. 이차함수라는 말이 있는 게 좋죠.